금에 비해서 은이 조금 더 무른 감이 있죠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는 이제 보통의 피부 살성을 가지신 게 아니라 조금 너무 말랑말랑하시다. 너무나 말랑말랑해서 나는 수분도 없는 것 같아. 이렇게 잡으면 막 이렇게 잡혀, 이렇게 빈티나게. 피부 느낌으로 봤을 때는 금이 탱탱, 이거 재미로 보는 거 재미. 선생님한테 배운 거. 그래서 손님들한테 그런 말 절대 안 해요.
선생님, 만약에 손님이 왔을 때 이거 저 금이 맞아요, 은이 맞아요 하면 대답해 주시면.
아씨, 영상 봐, 영상 봐. <laughs> 그거 보고 왔으면 나한테 물어보잖아.
그러면 이제 금 했잖아요.
네.
저는 금 쪽이 맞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전반적으로 좀 피부가 탱탱한 편이고 뱃살이 있어도 배가 탄탄해요.
음.
근데 은은요, 선생님?
네, 그치. 이 파랑이 있으면 빨강이 따라오듯이 금 얘기를 하면 은 얘기를 해야죠. 자, 그래서 그러면 은이 잘 맞는, 제가 금 때도 말했지만 체질은 한의원 가시고 은이 잘 <laughs> 맞는 손이나 몸을 가지신 분들. 그러면은 이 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자, 원자번호 47인 은, 순은이죠. 이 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옛날부터 조선시대나 이럴 때부터 보통 어떤 거 듣고 와요? 우리가 조선시대나 이럴 때부터 막 기미상궁이 뭐 갖고 기미해요?
아, 은수죠.
은수죠. 독성물질을 걸러내기 위해서. 그리고 우리가 옛날에, 지금은 안 그러지만 조금 몇십 년 전만 해도 애기들 건강하게 무탈하게 살으라고 막 이렇게 은수저 물려주고, 어르신들도 건강하게 지내시라고 은수저 막 비싸죠. 세트로 막 해주시고, 은이 어떤 건강의 상징인 거잖아요. 그러면 금이 어떤 화학적, 그 광물이 갖고 있는 화학적 성질과 사람과 시너지가 맞을 때 이런 탄탄한 특성이 있는 사람들이 그 에너지 시너지를 받아서 내가 좀 더 일이 잘 풀리는 특성이 있다고 하면 은이 잘 맞는 분들도 있어요. 당연히. 약간 은계열이 잘 맞는 분들은 특징이 약간 피부톤이 밝은 분들. 물론 까맣다고 해서 못하는 건 아니에요. 피부톤이 밝은데 금하고 살짝 반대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금도 무르고 은도 무르지만 금에 비해서 은이 조금 더 무른 감이 있죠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는 이제 보통의 피부 살성을 가지신 게 아니라 조금 너무 말랑말랑하시다. 너무나 말랑말랑해서 나는 수분도 없는 것 같아. 이렇게 잡으면 막 이렇게 잡혀, 이렇게 빈티나게 잡으면 이 모양이 막 이렇게 탁 잡혀서 막 약간 어르신들 생각하면 돼요. 어르신들이 몸에 수분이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이제 퍼석퍼석해지시잖아요. 근데 퍼석한 거랑 조금 다르게 탄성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이 은을 조금 하고 다녀주시는 게 좋습니다. 혹은 근데 은은 꼭 해야 될 필요 없어요. 은은 내가 다른 소지품의 용도로 뭐 갖고 다녀주셔도 좋아요.
어, 네.
은으로 된 뭐 장신구 외에도 은으로 된 어떤 뭐 소지품 같은 거 많잖아요. 뭐 마스코트로 나오는 것도 있고, 뭐 내가 팔찌를 차도 좋고 반지를 차도 좋고 목걸이를 차도 좋고 은 귀걸이도 좋고 하시지만, 우리가 뭐 은으로 돼 있는 수많은 것들, 뭐 은침, 뭐 은성분이 들어간 베개, 비누 이런 식으로 그런 거를 조금 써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
피부가 좀 밝은 편에 속하고.
밝은 편이신 분들이 조금 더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피부가 밝고 뗀뗀하시다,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시나, 금은 액세서리가 일단 액세서리 하는 게 좋은 타입인 거예요. 피부가 조금 밝은 편인데, 조금이 아니지, 피부가 좀 많이 밝아야 돼요. 사실은 많이 밝고 뗀뗀해.
장신구를 착용하는 게 좋은 사람이에요. 그냥.
아, 이거 조금 어렵네요. 은까지 하니까 갑자기.
뭐 어려워요. 금하고 다르죠. 은 같은 경우는 금하고 조금 반대 성질로 생각해요. 성질 자체가 막 반대는 아닌데 사실은 피부 느낌으로 봤을 때는 금이 탱탱, 이거 재미로 보는 거 재미. 선생님한테 배운 거 뭐 손님들한테 그런 말 절대 안 해요. 재미로 하는 거야.
네, 선생님, 만약에 손님이 왔을 때 이거 저 금이 맞아요, 은이 맞아요 하면 대답해 주시는 거예요?
아씨, 영상 봐, 영상 봐. <laughs> 그거 보고 왔으면 나한테 물어보잖아. 단단하면 금, 말랑말랑하면 그냥 은. 근데 보통이면 딱히 가리지 말고 하고 싶은 거 하세요. 그러면 돼요. 근데 보통 제가 은이 맞다라고 했을 때 아까 좀 퍼석한 느낌이다, 탄성이 없다, 약간 감이 오시죠? 몸이 약간 허약할 경우가 있어요. 뭐 체격 상관없이. 그런 분들 좀 은이 갖고 있는 에너지상의 느낌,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몸의 에너지, 얘네들이 서로 조금 합을 이룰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주변에 좀 놔두시는 게 좋아요.
음.
아까 말했죠. 은이 함유된 비누, 뭐 은이 함유된 베개, 이런 식으로 생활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런 것들을 조금 채워주신다라고 하면 약간 에너지적인 시너지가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본인이 생활하시는 데 있어서 평안하게 조금 지낼 수 있는 것들이 한 부분.
네.
그리고 이게 진실이 아니라 하더라도 제가 원래 이런 약간 너무 속설적인 거는 잘 말을 안 하는 편인데 금도 말하고 은을 말했던 거는 이런 거를 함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은이나 금이 곁에 둬서 나쁜 건 아니잖아요. 여러분들이 심적으로라든지 외부적으로도 플래시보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. 마음의 안정, 정말 효과가 있는 건 아니라 하더라도 플래시보 효과로 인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마음의 안정감, 그리고 도움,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나쁜 거 돈 써야 되는 거 이런 게 아니고 단순하게 우리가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이런 거를 하시면서 조금 내가 마음의 안정을 얻거나 사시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약간의 좀 좋은 징크스 뭐 갖고 계셔도 어떨까 싶어서 이번에 한번 해본 거예요.
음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